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어활동 53쪽 기초다지기 공부를 해볼 겁니다. 1번 니은이 리을의 앞이나 뒤에 있는 낱말을 다음과 같이 소리내어 읽고 소리나는 대로 써봅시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소리나는 대로 발음하는 것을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너무나 당연하게 내가 소리내고 있던 것들이 사실은 규칙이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이번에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처음은 니은을 리을로 소리내야 해요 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먼저 니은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보아야겠지요. 자, 펜을 들고 니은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첫 번째 한라산, 한 밑에 니은 받침 있네요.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 신라, 신 밑에 니은 받침 있지요. 니은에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 칼날, 니은, 날에 니은에 동그라미, 연료, 연 받침, 니은에 동그라미를 합니다. 이게 전부 다 리을로 발음이 된대요. 그러면 여러분이 오른쪽에는 각각 어떻게 써야겠어요? 한라산이 아니라 한라산, 신라가 아니라 신라, 칼날이 아니라 칼날, 연료가 아니라 연료. 방금 선생님이 소리내는 것을 보았겠지만 실제로 니은을 그대로 니은으로 소리를 내려고 하면 조금 어려워요. 신라, 신라가 아니라 신라. 그러면 약간 조금 힘을 줘서 소리를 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조금 더 쉽게 내기 위해서 국어에 이런 규칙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떤 규칙인지 그걸 무엇이라고 부르는지는 나중에 여러분이 조금 더 커서 그 이름을 배우게 될 거예요. 지금은 그렇구나, 나도 깨닫지 못했는데 이런 게 있었네 라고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리을을 니은으로 소리내야 해요. 볼게요. 센, 산, 량의 리을, 여러분이 리을에 동그라미 치면 되고요. 통신란의 리을, 란의 리을, 그 다음 판단력의 리을, 력의 리을 있지요. 반찬류의 리을도 리을의 리을이 있습니다. 동그라미를 쳐보고 이것들을 니은으로 소리내야 해요. 센산량이 아니라 센산량, 통신란이 아니라 통신란, 판단력이 아니라 판단력, 반찬류가 아니라 반찬류 이렇게 발음을 해주고요. 이게 어떤 규칙인지를 여러분이 2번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한라산, 칼날과 같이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소리가 납니다. 대부분의 규칙이 이러해요. 하지만 생산량이나 판단력과 같은 몇몇의 한자어는 니은 다음에 오는 리을이 니은으로 그냥 소리가 나게 됩니다. 한자어인 경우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는 한글이 더 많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또 이런 특이사항들이 있어요. 예외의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한글을 외국인들이 처음 배울 때 그냥 글자만 배우는 것은 굉장히 쉽대요. 그런데 지금 이것은 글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소리내는 한국어, 국어를 배우는 것이라서 이런 문법적인 것들을 배우다 보면 너무너무 어렵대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에게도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려울 때에는 한 번씩 내가 직접 소리내어서 읽어보면 덜 어려워져요. 이제 3번을 여러분이 함께 해결을 할 텐데 이 3번을 해결할 때에 여러분이 바르게 한번 소리를 내어보고 소리나는 대로 알맞게 써보도록 하세요. 자, 먼저 규칙이 있다면 니은을 찾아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니은의 동그라미를 먼저 쳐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약간 고민이 될 거예요. 선생님, 이상합니다. 물난리를 한번 보시겠어요? 니은이 두 개입니다. 사실은요, 니은의 앞에 리을이 각각각 있어요. 난 앞에 니은 물 받침도 리을이고 난 뒤에 리도 리을이 들어가요. 그럼 이건 어떻게 발음해야 되지? 잘 보세요. 훈련은 훈련이 아니라 훈련으로 발음하는 게 훨씬 편하지요. 훈련. 그 다음 물난리는 방금 선생님이 소리내는 거 보았나요? 물난리에서 각각각 규칙에 따라서 물난리가 됩니다. 물난리. 이렇게 여러분이 소리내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물난리로 발음을 하면 됩니다. 각각 니은을 전부 다 리을로 고쳐주면 돼요. 오른쪽 두 개는 사실은 선생님 보자마자 아, 이건 한자어구나 라는 걸 눈치를 챘어요. 여러분도 한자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이것이 한자인지 아닌지가 조금 더 눈에 잘 보일 텐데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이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약간의 힌트가 있다면 독특하게도 대부분 맨 마지막에 량, 력, 난, 류, 로 이런 식으로 세 글자에서 마지막 부분이 리을로 끝나는 경우가 많네요. 하지만 다 그런 건 또 아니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은 전부 다 여러분이 니은으로 소리가 나는 예외의 한자어 상황이니까요. 의견난으로 발음해주면 되고요. 등산로도 등산로로 여러분이 발음하면 됩니다. 선생님이 학교 종소리가 울리기 전에 급하게 끌려고 했는데 종소리가 같이 녹음이 됐네요. 어쨌든 여러분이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는데요. 살짝 여러분에게 이게 왜 그런가 싶을 텐데 선생님이 직접 국립국어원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았어요. 우리 표준어 규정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국립국어원에서 여기에 선생님이 직접 찾아보았더니 표준 발음법에 의하면 여기 제20항에 니은은 리을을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발음한다 라고 아예 규칙이 정해져 있지요. 하지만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리을을 니은으로 발음한다. 이런 경우가 바로 한자어에 해당이 되는 경우입니다. 특이하게도 다 좀 세 글자인 경우가 많다는 점. 하지만 쉽지는 않지요. 그 밑에 해설이 쭈르륵 나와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이 <laughs> 공부하기엔 너무 어려워요. 아이고, 갑자기 천둥이 치네요. 난리도 아니네요. 종도 치고 천둥도 치고. 어쨌든 여러분이 지금 선생님이 찍고 있는 때는 비와 천둥이 조금 치고 있는 굉장히 날씨가 무서운 <laughs> 상황인데 여러분이 이런 날씨에는 집에서 외출하지 않고 집에서 안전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현상을 유음화 현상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건 나중에 여러분이 많이 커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공부 열심히 했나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렇게 한국어 어떻게 소리내는지 표준 발음법에 대해서 적당히 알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지요. 나중에 여러분이 이 내용들은 중학생이 되어도 고등학생이 되어도 선생님이 나중에 고3이 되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그 순간까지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나오게 되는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나중에 초등학교 때 배운 적이 없다 라고 <laughs> 얘기하지 말고 지금 열심히 공부해 놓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항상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